네, 한눈에 보는 찾아가는 발명 체험교실 신청입니다. 여유있게 신청해야지 하다가 네, 신청 대상은 도서벽지, 농어촌 지역 소규모 학교, 그 다음에 지역 아동센터, 보육원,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네, 발명교육센터의 교육이 어려운 아동들. 네, 제가 고양시에서 어디 갔었냐면 복지센터에 방학 때 네, 교육하러 갔었는데요. 3D 프린터, 3D 펜, 그 다음에 목공 샤프 만들기, 휴대폰 거치대 만들기 이런 것들 목공 활동 했었는데요. 네, 4일부터 했는데 여유있게 신청하려고 했는데 벌써 마감이 끝났네요. 네, 발명교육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네, 링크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벌써 끝났더라고요. 네, 접수 마감은 한 달 이내 선정 결과 공지인데 네, 무료라서 신청하고 싶었는데 벌써 마감이 끝났네요. 네, 찾아가는 발명 체험교실이 저도 했었지만 네, 저희 학교까지 오라고 하기 좀 미안하기도 했는데 네, 이렇게 발명교육 전문 강사가 네, 학교로 찾아와 줍니다. 네, 신청 3월달에 봤는데 벌써 끝났어요. 아, 아쉽네. 그 다음에 선정 매칭이 4월달에 되고 네, 교육은 쭉 이뤄질 것 같아요. 교과 연계형도 있고 방과후 교육형도 있고 발명 캠프형도 있고 나만의 LED 아크릴 램프 만들기, 아 이거 제가 교실에서 하고 있죠. 나만의 네온사인 만들기도 제가 네, 했죠. 네, 소형 공작기계 이것도 제가 했죠. <laughs> 제가 다 했네요. 이것도 제가 했죠. 코딩 기초, 페이퍼 코딩은 제가 하진 않았지만 블록 코딩 제가 했죠. 피지컬 컴퓨팅, 네, Makey Makey는 아니지만 교실에 Makey Makey가 있긴 있지만 저는 마이크로비트로 했죠. 제가 다 해왔던 것들이네요. 네, 제가 다 해왔던 교육 프로그램을 발명교육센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왜 제가 이거를 신청을 빨리 안 했냐면 제가 해도 하니까 굳이 네. 앱 인벤터 이런 거는 제가 좀 가르치기 좀 벅차니까 애들도 어려워하고 네, 고생스럽지만 강사님들 불러서 이제 애들 교육시켰는데 네, 이것도 제가 했던 거잖아요. 요거 제가 발명교육센터에서 네, 부산 영재교육원에도 가서 선생님들 연수도 해줬던 네, 바로 그 연수죠. 네. 어쨌든 신청은 하지 못했지만 네, 찾아가는 발명 체험교실을 홍보하기 위해서 네, 한번 찍어봤습니다. 특허청 한국발명진흥회. 네, 우리 손영훈 박사님 잘 계시는지 모르겠네요.